사월 이십이일 오후 태풍 수리개는 여전히 강한 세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강한 태풍이 금요일부터 날씨 흐름을 바꾸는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사월 이십이일 목요일 십오 시 오백 헥토파스칼 대륙권 중간고도 일기도입니다. 북극 한계의 축이 중앙아시아로 남한 반면 기압마루가 북상한 동아시아가 난기에 들어있습니다. 어제에 이어 오늘도 고온 건조한 날씨입니다. 저기압은 저기압끼리 연결되는 성향이 있습니다. 북상하는 태풍 수리개 쪽으로 고층 기압골이 중국 동해안으로 파이고 한반도로 남서풍이 불고 있습니다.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기압골과 태풍이 상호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같은 시각 팔백오십 헥토파스칼, 해발 천오백 미터 고도 일기도입니다. 고기압과 태풍 사이에 위치한 한반도로 남동풍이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 고층에서 남서풍, 저층에서 남동풍, 대륙권 전고대에서 남풍 계열의 바람이 불어 기온이 오르고 있습니다. 사월 이십이일 십오 시 현재 수리개는 중심기압 구백사십팔 헥토파스칼, 최대 풍속 시속 이백 킬로미터 강풍을 동반한 삼 등급 태풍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만 여전히 눈이 때롯한 슈퍼 태풍의 모습입니다. 이미 지적했지만 수리개가 과소평가되고 있습니다. 이십이일 오후 현재 수리개는 북동으로 방향을 전환하고 있고 밤부터 이동 속도가 빨라집니다. 이십삼일 금요일 오백 헥토파스칼 대륙권 중간고도 일기도입니다. 기압마루가 대세이지만 한반도로 남한 저기압이 수리개와 연결됩니다. 반면 강한 기압마루가 동해를 지나 오호츠크해로 확장하면서 마루, 골, 마루에 블로킹이 나타나 기압계 흐름이 정체됩니다. 금요일 열두 시 해수면 기압에 나타나듯이 저층에서도 기압계 흐름이 정체됩니다. 저기압이 산동반도까지 이동하지만 동해에서 서해까지 확장한 기압마루가 저기압의 서진을 막습니다. 금 토요일 저기압이 서해상에 머물겠고 전국이 흐리고 산발적으로 약한 비가 오겠습니다. 수도권에서 오에서 십 밀리미터, 그 외 지역에서 일에서 오 밀리미터 비가 예상됩니다. 기온을 살펴보겠습니다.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한반도 주변 기압계와 태풍 수리개가 연결되어 대륙권 고층에서 한반도로 북서풍이 붑니다. 하지만 난기가 북쪽에 올라와 있어서 기온이 별로 내리지 않습니다.
금요일부터 내주 화요일까지 오 일간 예상되는 평균 해수면 기압입니다. 오호츠크에서 출발한 저온다습한 바람이 고기압을 돌아서 남동풍으로 한반도로 불겠습니다. 중국발 미세먼지가 유입되지 않아서 공기의 질이 좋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내주 중반까지 서울 예상 날씨입니다만 전국적으로 추위는 비슷합니다. 이십이일 목요일까지 이십칠 도까지 상승한 서울 낮 최고 기온이 금요일부터 이십 도 내를 유지하겠고 내주에는 좀 더 떨어집니다. 비는 토요일 새벽에 그치겠고 내주에도 약한 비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수리개는 고온 건조로 가는 날씨를 저온다습한 날씨로 흐름을 바꾸고 있습니다. 강력한 대형 태풍의 위력입니다. 앞으로도 유용한 날씨 정보와 세계 기상 이슈에 관한 정보를 제공하겠습니다.